음.
네.
자, 목판에 먼저 먹물을 칠하고 그리고 그 위에 이제 종이를 덮게 됩니다.
이걸 종이를 덮고.
네, 맨질맨질한 부분을 아래로 해서 그러니까 앞면이 가도록 종이를 올려놓고요.
가운데에다가.
자, 그리고 문진으로 종이 한쪽을 고정한 다음에 문진으로 종이 한쪽을 고정한 다음에, 자, 이거는 인체란 이름을 가진 뭐라 그러나요?
인체.
그 누르개? 누르개 아니 문지르개? 문지르개 같은 것으로 이제 종이 위를 문지르고 있습니다.
노세.
그러니까 잉크가 먹물이 종이에 잘 먹도록 하기 위해서 지금 인체로 종이를 문지르고 있는데, 이때 주의하실 점은 저희가 이제 파리장서라는 글이 있으면서 거기를 이렇게 사각형 프레임을 만들었거든요. 프레임이 예쁘게 나와야 단정해 보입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을 많이 잘 문질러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하면 많이 퍼진다는.
<laughs> 이게 좀 잘못된 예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많이 퍼진다는. 지금
저희가 너무 많이 먹물을 너무 많이 썼습니다.
이게 너무 먹이 많이 눌리면 이렇게 되거든요. 예.
아까 스프레이를 조금 너무 많이 한 것 같습니다.
그대로 여기다 하나만.
자, 그래서.
저기 하나 더 할게요.